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시티비입니다. 오늘은 챕터 일의 내용을 간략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챕터 소개 영상에서 소개만 하지 않고 오늘의 명대사 코너를 만들었어요. 제가 챕터당 뽑은 한두 개의 명대사를 들으신다면 조금 더 이해가 잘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번 영상을 보지 않으셨다면 이 영상이 이해가 되지 않으실 수 있으니 저번 영상 먼저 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소설 가장 첫 부분에서 앤메리와 엘렌, 키어스티는 달리기 경주를 하면서 시작합니다. 세 아이들은 학교에서 열릴 달리기 대회를 기대하며 즐겁게 집으로 향하죠. 하지만 덴마크는 당시 독일에 지배되어 있었기 때문에 골목마다 군인들이 서 있었습니다. 그 군인들은 아이들이 뛰는 것을 수상하게 여겼습니다. 아직 아이들일 뿐이었지만 덴마크의 독립을 위해 일하는 레지스탕스의 일부분이라는 의심을 저버릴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독일 군인들은 총으로 메고 있던 가방을 열어보거나 이름, 뛰고 있던 이유 등등 많은 질문을 하게 됩니다. 의심이 사라지자 군인들은 아이들을 집에 가게 해주었습니다. 어린 키어스티는 집에 가자마자 같이 있던 앤메리와 엘렌의 엄마들에게 길거리에서 있었던 일에 대해 말합니다. 그러자 엄마들은 매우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앤메리는 엄마들의 대화에서 최근 있었던 레지스탕스 사건을 듣게 됩니다. 사실 앤메리는 어리지만 굉장히 많은 정보를 알고 있었습니다. 덴마크는 점점 가난해지고 있었습니다. 독일 군인들은 식량을 독일에 갖다 주었고 전기도 부족해 요리를 하거나 난방을 하기에 어려운 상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펜하겐에서는 설탕이나 담배, 커피를 더 이상 볼 수 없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앤메리는 더욱 덴마크의 독립을 간절히 바라게 됩니다. 제가 오늘 뽑은 오늘의 명대사는 키어스티와 앤메리의 엄마 간의 대화입니다. He'll remember my face, Mama, Kirsty, Kirsty announced happily. Because he said I looked like his little girl. He said I was pretty. If he has such a pretty girl, why doesn't he go back to her like a good father? Missus Johansson murmured, stroking Kirsty's cheek. Why doesn't he go back to his own country?
해석해보면 키어스티가 엄마에게 길거리에 있었던 일을 설명할 때 엄마, 군인들이 내 얼굴은 기억할 거예요. 왜냐면 자신의 딸처럼 예쁘다고 했거든요. 그렇게 예쁜 딸이 있으면 왜 좋은 아빠처럼 그 애한테 가지 않는 걸까? 왜 자기 나라로 돌아가지 않는 걸까? 라는 대화입니다. 사실은 골목에 서 있던 군인들도 가족을 많이 그리워했습니다. 하지만 덴마크의 사람들은 그저 얼른 독일 군인들이 자신의 나라로 돌아가기를 바랄 뿐입니다. 여러분, 처음 해본 챕터 소개 영상이었는데 어떠셨나요? 많은 분들께서 이 책에 대해 가까워지셨기를 바라고 저는 다음 영상도 조금 나아진 모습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재밌으셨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